누가복음 15장 11절로 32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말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 믿으십니까? 철학자 하이데거는 언어는 존재의 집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사람의 말이 그냥 말이 아니라 말에는 우리의 모든 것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나요? 우리 속담에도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말이 있지요. 그만큼 우리의 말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고 가시는 어떤 말을 가지고 계신가요? 어떤 말을 사용하고 계십니까? 좋아하는 성경 말씀들 많지만 그 중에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이 말씀을 좋아합니다. 삶의 문제를 경험할 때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요. 그리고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제게 베푸실 일들을 바라봅니다. 결국 그것이 저의 인생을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에는 능력이 있는데 그렇기에 중요한 것은 어떤 말의 능력 안에 있느냐라는 것이지요. 여러분은 어떤 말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말은 성도의 언어이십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의 말을 사용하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세 사람의 말이 나오는데 첫 번째 둘째 아들의 말입니다. 그가 쓰는 언어는 주소서라는 말입니다. 12절 말씀 보시면 그 둘째가 아버지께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그랬어요. 아버지의 것을 달라는 요구죠. 아버지의 것만 있으면 좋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둘째는 주소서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여러분과 저도 둘째 아들 같을 때가 좀 있잖아요. 우리들이 인생의 결핍이 일어날 때마다, 무언가 부족해서 갈급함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주소서라는 말을 합니다.
이것만 있으면 내 인생이 나아질 텐데. 그러면서 신앙생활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지요. 우리 인생에 부족한 것들을 하나님께 주소서라고 말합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4절 말씀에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10가지 재앙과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홍해를 건널 때에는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이 너무나도 놀라워 온 백성이 노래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수르 광야에 이르러 사흘 길을 가는 동안 물을 얻지 못하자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물을 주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지요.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6장 2절 3절 말씀에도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환경이 흔들릴 때마다 부족한 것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주소서라는 말을 계속해서 사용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성경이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 것일까요? 환경의 사람과 믿음의 사람에 대한 말씀하고 있지요. 신앙생활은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란 환경의 사람의 반대이지요. 환경의 사람은 환경에 반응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환경이 흔들리면 괴롭고 환경이 좋아지면 행복하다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환경을 위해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주소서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계속해서 환경에 반응하는 사람으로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언어에는 항상 불평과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믿음의 모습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 반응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환경이 흔들릴 때 오히려 하나님의 의중을 묻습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묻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봅니다. 믿음의 사람은 환경이 흔들리면 환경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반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 어떻게 하려고 하시는지를 묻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란 환경의 사람으로부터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 중에 어떤 사람도 이 사람은 환경의 사람이다, 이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다, 이런 사람 없어요. 내 안에 환경의 사람도 있고요, 믿음의 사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환경의 사람이십니까? 그래서 계속해서 주소서라는 기도만을 드리고 계신가요? 아니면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반응하면서 하나님의 의중을 묻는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둘째 아들에게도 변화가 찾아왔어요. 타국에 가서 고생을 하고 재산을 모두 탕진한 후에 남의 집에서 돼지를 치는 신세가 되어버린 둘째는 그때서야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무엇이 더 중요한 일인지를 깨닫게 된 것이지요. 자신의 인생의 문제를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둘째 아들의 말이 달라지지요. 21절 말씀 보십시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랬습니다. 둘째 아들의 말에 주소서가 사라졌습니다. 그 대신에 둘째 아들이 하는 말이 있지요. 바로 감당치 못합니다 라는 말입니다. 감당치 못한다는 말은 무엇을 주소서 하는 말과 다르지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 아들로 돌아온 것만으로도 그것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초신자일 때는 하나님께 무엇을 주소서라고만 했습니다. 그러나 신앙이 성장하면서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오히려 감당치 못할 은혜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 족하다는 고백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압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할수록 우리는 주소서보다 감당치 못합니다 라고 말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환경을 이기게 합니다. 환경을 넘어서게 합니다. 환경 속에서도 굳굳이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둘째 아들의 말이 주소서라는 거라면 첫째 아들의 말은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라는 말입니다. 탕자의 비유로 알려진 오늘 말씀에는 배경이 있습니다. 15장 1절 2절 말씀이 그 배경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불평합니다. 예수님이 죄인들을 영접하고 그들과 음식을 먹는다는 불평입니다. 왜입니까? 자기들처럼 의인들과 함께 하시지 않고 오히려 죄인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바로 탕자의 비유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의 모습이 바로 첫째 아들의 모습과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첫째 아들이 돌아온 둘째 아들을 환대하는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28절로 30절입니다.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그랬어요. 첫째 아들이 하는 말은 아버지의 행동에 대한 말입니다. 첫째 아들은 둘째 아들을 환대하는 아버지의 행동에 화가 났습니다. 아버지의 명을 어기지 않고 여러 해 동안 섬긴 자신에게는 염소 새끼도 주지 않더니 어떻게 재산을 다 탕진하고 돌아온 둘째 아들에게는 살진 송아지를 줄 수 있느냐는 것이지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라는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했던 말과 너무나도 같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아야 하는 사람은 바로 자신들, 바리새인들이라고 생각했어요. 성실히 신앙생활하고 십일조도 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이 그럴 수 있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가 아니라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보내실 수가 있느냐고 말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십일조도 드리고 교회 봉사도 하고 열심히 수고했는데 나는 복을 안 주고 어떻게 저런 사람들 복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에게는 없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 아들에게 없는 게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의중입니다. 하나님의 의중이 무엇입니까? 어떤 것입니까? 내가 좋아하고 내가 기뻐하고 내가 얻기를 원하고, 그러니까 그걸 못 얻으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거꾸로 아버지 의중에 대해서, 아버지의 마음에 대해서, 아버지의 계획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지요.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내가 기뻐하고 내가 즐거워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안 되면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첫째 아들처럼 바리새인들처럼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신앙은 아버지의 의중을 헤아리고 아버지의 생각을 바라보고 아버지의 계획을 따라가려고 하는 것, 그게 신앙생활 아닐까요? 어쩌면 첫째 아들은 숨겨진 탕자가 아니겠습니까? 왜요? 아버지의 마음을 아버지 옆에서 잘 섬기는 것 같고 아버지의 재산을 잘 관리하는 것 같았지만 사실 첫째 아들이야말로 아버지의 의중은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교회 열심히 다녀요. 직분도 가졌어요. 예배도 잘 드려요. 성경도 읽어요. 다른 사람들 앞에 잘 보여요. 그런데 아버지 의중을 생각하지 않으면 첫째 아들하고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 신앙은 아버지의 의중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아버지 말입니다. 31절 32절 말씀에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아버지가 하는 말이 있어요? 마땅하다는 거예요. 둘째 아들이 돌아와 함께 있는 것이 마땅하다. 잃어버린 재산보다 아버지에게는 이것이 더 마땅한 일이에요. 왜? 잃었다가 얻었고 죽었다가 살았으니 마땅한 일이 아니냐. 그래서 예수님도 바리새인들보다 창녀들과 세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마땅한 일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첫째 아들은 마땅치가 않다는 거지요. 자기는 오랫동안 아버지를 섬겼지만 자기가 대접을 받는 건 마땅하지만 아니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하고 돌아온 자를 그렇게 해주는 게 마땅치 않다는 거지요. 요한복음 8장에 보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가 끌려오지요. 그런데 율법에는 간음하다 잡힌 여자는 돌로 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돌을 들고 여자를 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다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 여자는 간음하다 잡혔으니까 돌로 치는 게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정말로 마땅한 게 뭔지를 말씀하고 계셔요. 그 말씀이 뭐냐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을 들어 이 여자를 치라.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믿음생활이란 내가 마땅하다고 하는 일 가운데 나아가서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마땅하다고 하는 일 가운데 나아가서는 게 그게 맞는 거잖아요. 오늘 말씀 보니까 아버지가 마땅하다는 게 있잖아요. 첫째 아들은 그게 마땅치 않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마땅하다고 말씀하시는 게 있으신 거잖아요. 여러분과 제가 믿음 생활하는데 아버지가 마땅하다고 하시는 것에 대한 묵상이 없으면 우리 신앙생활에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마땅하다고 하시는 것, 아버지가 마땅하다고 하는 것 앞에 서는 것이 신앙생활 아닙니까? 그래야 우리 신앙생활에 진정한 열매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마땅하다 마땅치 않다는 기준이 누구에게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있어야 되지요. 이게 마땅한 건지 마땅치 않은 건지 우리는 그걸 모르니까 사실 고민하게 되잖아요. 우리 눈은 마땅치 않다 그러는데 하나님이 마땅하다 그러실 때 아멘 하는 것이 믿음 생활 아닐까요? 오늘 본문은 세 사람의 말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소서, 주소서, 내게 부족한 것을 채워주소서 하는 둘째 아들의 말과 둘째 아들이 변하고 나니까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환경의 사람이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이야기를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첫째 아들의 말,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아버지의 의중을 헤아리지 못하는 첫째 아들의 말을 통해 우리들이 늘 사용하는 말이라는 것을 돌아보게 되지요. 세 번째는 아버지의 말은 뭐냐면 마땅하다 하시는 이 말씀. 언어는요, 그냥 언어가 아니라 말은 그냥 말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이래요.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가 우리 인생을 결정합니다. 그런 뜻이라는 것이죠. 내가 어떤 말을 사용하고 있고 내가 어떤 믿음의 말을 쓰고 있으며 내 말을 통해 하나님께서 맺어가시는 열매는 무엇인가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것이고 아닌지, 무엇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아닌지를 분별하는 성도들을 가리켜 성경은 깨어있는 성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깨어있다 이 말이 새벽부터 일어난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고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것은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진정한 분별은 아버지의 뜻을 계속 묻는 것입니다. 내가 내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정하는 걸 분별이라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깨어서 분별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가운데 서셔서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왕이신 주 하나님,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고 그 어떤 글로도 설명할 수 없는 높고 위대하신 우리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그 크고 놀라우신 이름을 주셔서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친구들의 조롱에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며 구속주를 친구로 삼아 고난을 극복한 욥처럼 우리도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님을 나의 친구로 삼아 날마다 주를 섬기며 예수를 위해 살게 하옵소서.
첫째 아들처럼 숨겨진 탕자가 아니라 환경의 사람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찬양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의중을 물어보며 말씀과 동행하는 분별력 있는 사람 깨어있게 하옵소서. 나의 믿음을 통하여 복음의 접붙임을 하는 자가 생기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